안녕하세요. 영광교회 교역자들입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천이십육 년도 첫 번째 영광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지난주 송구영신 예배로 한 해를 잘 마무리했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신년 첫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. 내일 오일부터 금요일까지 내 삶의 우선순위라는 주제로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립니다. 시간은 오전 여섯 시이며 본당 영광채플에서 모입니다. 순서자는 설교 노트란을 참고해주세요. 영유아부 담당 교역자로 이세영 전도사님께서 부임하셨습니다. 환영합니다.
이천이십육 년 재직을 별지와 같이 임명합니다. 가정교회 명단과 사역조직표, 연간계획을 배부합니다. 모든 내용은 가안이며 요람 예부 시 확정됩니다. 매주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에 새가족실에서 새가족부 세미나가 있습니다. 달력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벽걸이 달력은 가정당 한 부씩, 책상 달력은 개인별로 가져가세요.
오늘 오후 예배는 찬양 예배로 드리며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전도 선교 예배로 드립니다. 주일 오후 예배 시간을 한 시 삼십 분으로 변경합니다. 다음 세대 예배 장소와 시간이 변경되었습니다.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. 각 가정교회별 선교지를 새로 지정합니다. 주보의 선교 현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재정위원회 광고입니다. 지출 결의서 작성자는 각 담당 위원장의 사인을 받으셔서 재정부에 제출해 주세요. 각 항목별 담당자는 재정부에 게시하며 문의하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예결산 일정을 확인해 주세요. 다음 주는 재정감사, 셋째 주는 예결산을 위한 공동의회로 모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부임한 이세영 전도사입니다. 이번 주 점심봉사는 봉사부가, 다음 주는 칠십 가정교회가 수고하십니다. 환경미화 봉사는 일 가정교회입니다. 손창근 이은주 집사님 가정에서 떡 나눔을 하십니다. 지에스건설 관리팀에서 과일 나눔을 해주셨습니다. 올해 주보도안은 김도영 집사님께서 재능기부 해주셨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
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. 우리 영광교회 교역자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어, 열심히 올 한 해 달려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교역자들도 여러분들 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올 한 해 주님 복 많이 받아서 누리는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이상 일일 아나운서 교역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